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여기는 중국 상하이 푸동이죠.
네.
푸동의 공항에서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고요.
네.
오늘 두 번째 날입니다. 두 번째 날. 어제는 그 2관이 1번부터 7번까지 있었잖아요. 그죠?
네, 쭉 가셨죠.
네, 어제 2관 봤는데 좀 부족한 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이제 2원에 조금 빠진 부분들 좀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자연스럽게 그 다음 관으로 넘어가서 N관으로 넘어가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네네. 네.
이번 트렌드는 조금 뭐 우리가 프랜차이즈 쪽에 나온 업체들도 많은데 좀 그 기계나 설비나 이런 쪽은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맞아요.
우리 한번 마지막에 또 한번 총평해보고 하기로 해보고 한번 오늘 들어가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네.
한번 가시죠. 네, 네.
네, 가시죠.
근데 아침부터 준비해놨을까?
네?
아침에 식재료 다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있을까?
네.
아니면 가서 또 한참 줄 세우는 거 아니야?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줄 섰네.
오, 기다려야 돼요.
줄 서야 된다, 줄 선다.
우와, 벌써.
자, 오늘도 줄 서 있습니다. 네. 갑시다, 갑시다. 어제 이 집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가격도 착했고, 그죠?
네. 특히 세트로 나오니까.
세트 메뉴가 25원에서 32원, 그러니까 중국 돈이니까 한국 돈으로는 5,000원에서 6,000원밖에 안 하는 거죠.
네. 네.
요즘에 뭐 맥도날드 같은 데 가면은 최소한 8,000원 이상 아닌가?
네.
하여튼 한국보다는 지금 요 정도 가격이면 이제 이 소고기니까 소고기 버거로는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왕홍도 쓰고 막 광고 하나 봐. 그렇죠. 예.
아, 라이브 하는 식으로.
라이브로 直播 브랜드 直播도 하고
아, 노인에서 많이 하네요.
도인에서 하고. 우리나라로 보면 이제 이게 틱톡이죠.
네.
틱톡. 여기 뇨요바오 앞에 보니까 부링지라고 그 한국으로 치면은 아마 한방차가 될 것 같은데 퓨전식 한방차일 것 같아요. 저 위에 디스플레이도 재밌게 했네요. 그 컵을 이렇게 거꾸로 뒤집어서 막 여러 가지 한방 재료들이 이렇게 뭐 인삼도 있고 저런 이거 식재료 같은 것들을 그 몸에 좋은 그런 한방 재료들을 담고 있다라는 것도 표현해줬네요. 몸에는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조금 고급 전략인 것 같은데 가격은 조금 있을 것 같아요. 아, 여기 진짜 성장세가 엄청 빠른데 여기 보세요. 여기 전국 뭐 규모가 어마어마하죠. 전국의 135개 도시에 5년 만에 한 1,400개 지금 가맹점을 지금 네, 이럴 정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좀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줄이 왜 두 개예요?
네, 아까 계속 여기서 지금 거의 1시간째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꼭 먹어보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도 마찬가지요?
진짜 뭐 기대가 되고 가격도 상당히 이게 좀 뭐 25위안, 32위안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아,
아, 이게 약간 장갑이 필요한 게 여기 버터로다가 이렇게 한번 구워주기 때문에.
네, 맞아요. 끼시는 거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장갑을 끼고 먹어보겠습니다.
네.
일단 이거는 콜라 무지하게 먹고 싶은 맛이야.
어, 우와. 그 정도요?
콜라가 땡겨. 약간 내 입맛엔 약간 느끼함이 없지 않아 있는데, 간이 좀 짭짤해.
아, 먹어보겠습니다. 어,
이거 맛있어. 그래 자꾸 이걸 음료수를 부르는 맛이네.
음.
우리 여기 어제 가봤나요? 보니까?
아, 저기요.
아, 저기, 가봅시다. 뭐가 이렇게, 아우,
와.
시끌시끌하네요. 예. 여기서도 뭐 크게 막 이벤트 하네.
네.
중국스럽다. 오케이. 现在你们全国门店有多少个的？
600家，
아, 600개 정도 있고.
几年了成立？
몇 년 됐는지?
去年年底做的。
어, 작년 연말에 시작하는데, 예.
4년. 작년? 去年? 와.
확장 스피드가 장난 아니네요.
1년밖에, 只有一年啦.
啊，对，
와.
우와. 반찬까지 선물을 주셨네요.
<laughs> 반찬.
네.
多谢多谢多谢多谢.
好好好，
아, 이런 선물까지, 네.
네네.
就我们这个小碗里面有三个产品，这个
네, 마라로버까지. 네.
음.
是麻婆豆腐，这
아,
어,
个是 三杯，这个是咱们做的啊，对，这个是咱们做的一个鸡肉，这个是咱们的一个红烧肉，你们可以尝一下，试吃啊。
마파두부 한국에서 유명해요. 在韩国出名的，对对。鸡肉。총 이게 세 가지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세 가지.
뭐 있나요? 아, 괜찮아요?
예, 요게 마파두부, 이게 우리 한국 사람 좋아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닭요리, 그 다음에 红烧肉, 红烧肉라고 해서 이제 그 돼지고기 이렇게 만든 요리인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红烧肉, 예. 네. 아, 인기 아이템을
从哪个开始没有允许那个顺序的
这个没有顺序，
没有吃的顺序吗？
规矩？
你可以先尝一下麻婆豆腐，对，因为另外两个不辣。
마파두부, 나 마파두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어,
麻婆豆腐是我们的招牌，非常下饭，配米饭非常好吃。
음,
확 오네. 근데 되게 맛있다.
음.
약간 짠맛도 있고,
네, 맞아요.
뒷맛은 약간 짜네.
밥이랑 같이 먹으면, 네.
밥이랑 먹으면 맛있다. 이거 조그맣게 이렇게, 요게 하나 시스템인가 본데?
오, 이거네요.
여기에 있어.
오. 아, 커피차,
커피차네. 에이,
라떼 그리고 아메리카노 제공 가능한데 어떤 거 드실래요?
저는 아메리카노.
저는 라떼.
冰美式一个，冰拿铁一个.
冰美式. 네.
모양이 아주 멋진데,
어,
스마트 X. 뭐가 스마트한지, 아, 이게 다 누르면 다 나오나 본데? Bionic Barista.
이게 따로 배울 필요가 없겠네요.
배울 필요 없고, 이거만 누르면 여기 레시피대로 나오나 봐요.
네. 네.
야, 이제 뭐 사람 바리스타가 필요 없나 본데? 그냥 누르기만 하면
오.
이제 맛을 봐야지. 这个一台你们国内怎么说怎么卖的？
我们的零售价是8.5万到10万。
8만 5到10万 아, 시장 가격은 한 8만 5천에서 10만이야. 그러면 2천만 원 안 되는데
약간 가게에서나 아니면 호텔에서 제일 많이 적용된 것
호텔에서도 좋을 것 같고.
它价格会比
같고.
만약에 이제 그런 뭐랄까, 이제 만약 한국에서 보면은 분식집 같은데 커피도 먹고 싶을 때는 이게 바리스타가 있기 어렵잖아.
그러네요. 네, 맞아요.
그럼 이렇게 그 맛을 어느 정도만 이렇게 이제 균일하게 내줄 수 있으면 뭐 너무 좋지.
세플로. 네. 네, 매출도 같이 올리는
왜냐면 음식도 먹을 때 커피가 땡기는 음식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아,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근데
커피 맛을 좀 한번.
아침부터 카페인이 필요했는데
딱이네요.
딱 지금 당길 때 딱 좋은 것 같아. 이 디자인은 되게
심플하게.
심플하고 깔끔한 것 같아. 카이에.
네.
맛은 신맛도 좀 살아있고, 근데 대체로 밸런스가 있어요. 괜찮아. 이렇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기에는 괜찮은 맛이에요. 너무 시면은 그런데 쓴맛도 적당하게 살아있어가지고 내가 또 이제 바리스타를 해봐가지고 알고.
아, <laughs> 그쵸, 그쵸.
근데 다양한 기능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설비에. 보니까 뭐 에스프레소도 있고, 라떼도 카푸치노도 있고.
카푸치노도 있고.
근데 이게 기계가 다 해준다니까 확실히 인건비적인 측면에서는 사람 안 써도 되니까.
네. 네, 맞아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전시회장이 매우 넓기 때문에 빠른 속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네요.
고기류가 많네요, 고기. 좀 큰 간판 위주로 볼까요? 미국 육류 수출협회.
아, 그러네요.
미국 수출협회에서 나왔구나.
네네.
오, 고기가 뭐 맛있게 생겼다. 끝나고 고기 한번 먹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송로, 송로.
버섯이네요. 송로.
송로.
아.
松露对。
松露 아, 松露.
버섯 종류가 되게 많네.
네.
你们是供应商是吧？
啊，我们是厂家工厂，
你是供应商？厂家。
厂家。
哦。
我们来找那种代理商。
中国中国生产的还是？
哪个？
中国生产。
国产的，国产的。
啊，都是国产的。
中国产的。
네, 송이버섯도 있고 야생이고.
근데 야생이네요. 네.
中国哪里哪里中哪哪个地方？
야생.
我们工厂在成都，对，这个
成都？
오, 송도에 있네요.
四川和云南，对，这个四川和云
아, 운남에서 뭐
아, 운남에서 버섯이 제일 좀 유명하죠.
맞아 맞아. 이게 송이버섯 유명하거든.
예. 예.
이거 되게 비싸. 한국 엄청 비싸 이거.
예, 호거로 많이 먹어요.
호포로 먹는다고?
예.
송이버섯을?
南。
우와.
这个我们出口到韩国是还很 多，这个，
아, 出口的韩
아,
对，切片，生肉切片，冻的冷冻，
国是吧？冷冻冷冻아, 냉동 형태로다가 한국에 수출을 한다고 하네요.
오, 오.
这个一包有
一包是250克，
아, 250 250g 정도 되는데 价格呢?
예. 250克还是克？
克克
250克，
아, 克그램이네요.
250g. 那250个价格大概零售价
价格一公斤的话大概是6万4，大概100块钱不到，人民币不到，就是100块钱，
100块钱不到。那供应价呢？아, 공급 가격이
1 公斤一包啊
不，一盘一包，
100위안 정도. 한 2만 원 조금 안 되는
어,
就是1公斤
돈이네요.
예, 예.
大概就是400块钱左右以内，
아, 1kg면은 한
400人民币。
400원.
400위안 이하. 그러면은 뭐 8만 원 언더.
예.
소고기를 아, 저렇게 먹으라고 주네요.
아,
뭐야, 이거 하몽하몽 같은 거야? 그런 거야? 햄?
햄이요. 그렇게 짜지도 않고, 예, 고소해요. 와,
맛있어요? 네, 하나 나도 먹어봐야겠다.
와인을 땡기게 만드는 맛이네요.
와인, 아. 여기는 뭐야? 루요. 롱여, 크지. 아.
蛋黄液，植物蛋黄液，식물 단백질.
아. 식물 단백질.
네.
이거를 액상으로.
네네.
아, 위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구우는 건가 보네요. 주 蛋黄液, 그지?
아, 아, 上光上色.
아, 위에 반짝반짝 빛도 나고, 아, 식감이 좋게 맛을 보여주는 역할을 해주는구나.
네네, 맞아요. 네, 네, 거기 위. 요렇게요.
아, 그러네.
오,
고기에 이게 노랗게 맛있게 이렇게, 蛋黄素老薄饼, 이 베이커로 위에 살짝 이렇게 칠해주면은 반짝반짝 윤기도 나고 맛있어 보이는 그런 역할을 해주네요.
맞아요.
아, 이런 데가 있구나. 영양 크지. 이렇게. 여기 아보카도네. 아보카도가 한국에는 엄청 비싼데.
와, 이거 되게 예쁘게 나오네요.
그러게.
你们是
是米饭吗？
我们是做果泥，这个是我们做的成品。
果泥，这个是果泥呀。
아,
是这个，我们是做牛油果，
啊，这个啊
요거는 이제 그 아보카도고,
네, 아보카도.
这是我们的那 个出品，
요건 뭐야?
아,
就卖的。
아, 이렇게 파는구나. 아, 페이스트로 파스, 冷藏的是吧？
제품 이렇게 파는 거예요. 네, 백스, 네.
冷藏，冷藏，
冷茶。
冷藏冷冻。
冷冻
아, 冷冻,
冷冻。
아, 냉동 상태로 이렇게 보관해서.
아, 냉동. 에, 오.
那自然这个自然解冻吗？解冻方式아, 물에 넣어도 되고.
可以自然解冻，也可以放水里面， 但是千万不能放温水，也不能放热水，要自来水。
아, 오케이, 오케이. 뜨거운 물에만 넣지 말고 그냥 이제 상온의 물에다 놓으면은 해동이 되는 거네요.
아, 네. 찬물에. 아, 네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렇게 요리를 여러 가지 할 수 있는구나.
네, 맞아요.
아, 요거 파는 회사구나. 하스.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식당에서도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식당에서도 쓸 수 있고.
네.
괜찮네.
네.
那这个 paste 一般一包多少钱？你们零售价、供货价？
您可以加我们的那个销售，对，联系一下我们。
可以，可以。啊，明白明白。
아, 这样子。
아, 내 가격 물어봤는데 담당자가 따로 있다 그래서 오케이.
아, 네.
谢谢谢谢.
아마 양에 따라서.
오케이.
네.
네, 아보카도를 파는 하스, HASS. 네. 하스, 청두.
아, 송도에 있는 회사네요.
아, 청두에 있는 회사네요. 네. 그렇구나. 아, 여기 송로버섯 또 엄청 크게 하네.
음,
그죠? 송로, 어? 이건 페이스트인가 보다. 红烧肉.
오.
송로를 뿌린 거네, 이거는.
네, 맞아요.
그죠? 송로 가루를 이렇게 돼서, 아, 요리에, 아, 이렇게 페이스트를 해가지고 뿌리는구나.
아, 요렇게. 아, 조미료네요.
조미료, 조미료.
네.
그 위에 이제 시즈닝 같은 걸로 이렇게, 오일도 있고.
오일까지도 있네요. 네.
오, 이탈리아관이네요.
음,
뭐야, 이런 거? 코스타? 코스타도.
우와.
커피, 오, 커피빈.
오.
네, 이탈리아 커피, 예.
아,
여기도 이탈리아 거고요. 오스트레일리아도 보이고, 저기 독일도 보이네요.
소스 업체 많네요.
소스 업체가 많아요.
네.
결국 소스가 중요하거든.
네.
소스는 계속
스파게티에다가 <laughs> 소스.
공급을 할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이기 때문에 상품 가치가 있죠.
네. 네, 그쵸.
여기도 이제, 오일, 올리브 오일을 파는 데군요.
네.
여기도 저기 이탈리아 건가 보다.
오, 맞아요, 맞아요.
러시아. 아. 여기도 트러플이 대세인가 봐. 트러플 specialty, 송로버섯을 이용한 오일인가 봐요.
그런 건가요? 음, 오,
아, 이게 송로버섯, 파스타 지금 만들고 있네요. 송로버섯으로.
음,
피자도 만들고 있고. 아마 여기도 그런 송로버섯을 이용한 그런 오일, 올리브 오일도 있고, 저를 같이 섞어가지고,
네네.
맛있어 보이네요. 맛있다. 아, 이런 게 뭐야? 향신료인가?
이게 티백, 티백, 예.
아, 티백 안에 들어있는 거구나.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으면 냄새가 많이 날아가는데.
좀 세요.
아, 이게 여기 있었잖아.
네.
이렇게 팩에 들어있는 거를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향을 시향할 수 있도록.
음,
네, 이렇게 Sunbird 이렇게 시향할 수 있도록 담아서. Good. 자, 다음 가보실까요? Japan, 일본, 네.
싱가포르,
오, 일본 드레싱도 많이 나와 있고, 견과류, 오, 견과류도 맛있겠다. 일본 역시 사케.
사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이동규 사장님, 여기서 또 뵙네요.
안녕하세요.
네.
그러게요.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저희 지금 촬영 중인데, 이거 뭐예요?
음, 저희 태국에서 어묵 제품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와, 태국.
오, 우와.
태국에서 저희가 수입해가지고
네네.
네네.
중국 국내에 이렇게 유통을 하고 있었어요.
종류도 되게 많네요.
아,
와, 이게 다 지금 바이어들 되게 많다.
저희 바이어들 쫙,
아, 게살 위주.
와, 하이딜라오?
오, 하이디라오도 있네요.
예, 예.
와, 파리바게트,
하이디라오,
어.
뭐.
파리바게뜨
사장님 잘 되시는 것 같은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회사 이름 뭐예요?
<laughs>
회사 이름.
저희 퓨어 시푸드고요. 중국어
퓨어
아,
상하이 신화이
시푸드. 아, 상하신가.
음,
오늘도 미팅 많이 하셨어요?
많이 했습니다. 좋은 바이어들 많이 왔습니다.
네네. 좋은 성과 많이 또 할 수 있도록
아,
네, 고맙습니다.
내일까지 하시는 거죠?
내일까지입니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국 분들이 좀 잘 돼가지고 중국에서 성공하시길 <laughs> 그렇게 기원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거 이름 뭐예요?
분들인가요?
이거는 치즈 fish tofu입니다.
아, 치즈, 치즈.
오, 네네. 오, 치즈 들어가면 안 좋아할 수밖에.
그렇지. 치즈는 cheese is bundle? 이제 그죠?
치즈 뭔데?
그럼요.
<laughs>
하이디라오 이걸 파는 거예요?
예, 예.
와.
이거는深海鱼로 만드는 거죠.
예, 예. 이게 알래스카 pollock이랑 그 우리나라로 따지면 명태라고 하고,
음, 아,
명태, 아, 알래스카 pollock하고 명태라고 하는 그거랑 같이 섞어서, 아, 위빙을 만든 거군요.
명태랑 이제 다른 물고기랑 섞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음,
알래스카 pollock이 이제 명태고, 그 안에
아, 그게 명태고.
아,
이제 치즈는 이제 뉴질랜드산 치즈를 써가지고,
치즈는 뉴질랜드산 치즈고, 좋은 것만 썼네.
우와, 그러네요.
그렇습니다.
와, 사장님 성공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자자기
화이팅, 화이팅.
네네, 고맙습니다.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38회, 예, 여기는 중국 상하이, 네, 예, 국제 프랜차이즈 전시회가 이제 마칩니다.
네,
오늘 한 이틀 정도 충분히 봤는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작년, 그러니까 올 초에 37회보다는 조금 이제, 예, 브랜드 수가 좀 줄었어요.
네네. 아, 네, 아쉽죠.
예, 줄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좀 새로 뜨는 그 브랜드들도 있었고, 예, 또 우리 조금 이따 밥 먹으면서, 예, 또 얘기하면 좋을 것 같고, 하여튼 올해 이렇게 좀 처음 하는데 어땠어요?
네, 네네, 맞아요. 음, 네네. 저는 많은 거를 봤고, 좋은 경험이죠.
예. 좋은 경험 됐군요.
네, 네.
네. <laughs> 네, 지금까지 네, 현장에서 우리 카이언 미디어 함께 우리 같이 해줬던 우리 팀들 너무 고맙고, 자, 다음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再见.
프랜차이즈 전시회가 끝났는데 돌아가면서 한 번씩 오늘 소감이 어땠는지, 또 인상 깊었던 그런 브랜드들이 있었는지 한번 돌아가면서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우리 저 순서대로 <laughs> 음식은 나오고 있지만, 예, 돌아가면서 얘기를 해볼게요. 먼저 우리 셀리부터. 오늘 셀리 인기가 되게 많아가지고 가는 데마다 뭐 음식도 많이 얻어먹고 <laughs> 그랬는데 어땠어요? 오늘 어제 오늘 인상 깊었던 거 혹시 있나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중국의 마라 맛을 엄청 좋아해서 저한테 일단 제일 인상 깊었던 프랜차이즈 지점은 그 샤고라고 네네 가성 네네 맞아요 맞아요.
싸고, 돌솥.
그 한 끼로 먹기에 네 주문하고 한 5분 내로 음식도 나온다고 해서 맛도 괜찮았고
괜찮은. 아까 싸고고 우리 한번 갔었죠, 소희.
정말 좋았습니다.
费妈砂锅吧。
소희, 거기가 아까 천차이였나?
네, 천천히.
그 1년 만에 한 600개 됐다는 그 집인 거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런 게 좀 인상적이었다.
네.
네. 자, 그러면 우리 미나 한번 20대 초반을 대표하는, 방금 전에 우리 셀리는 20대 네, 중후반. <laughs> 자, 20대 초반을 대표하는 미나, 오늘 어땠어요? 전체적인 소감하고 인상적인 그 브랜드가 있으면 한번 말씀 좀 해주세요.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제일 맛있었던 거는 이제 뉴에버가 가장 인상이,
역시 아침에 우리 오픈런했던 니오예바오, 니오예바오,
네, 일단, 네.
햄버거집.
이제 한 세트로 2, 30원에 이 재료가 다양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좋았고, 맛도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까 제가 듣기로는 그 니오유에바오가 주문해서 먹어본 적 있었댔잖아요.
아, 네.
근데 맛이 주문한 거랑 거기서 먹은 거랑 다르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무래도 배달로 시켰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조금 지체가 되면서 빵이 조금 눅눅해졌을 수도 있고,
눅눅해지는 느낌. 아, 우리나라 만약에 하면은 이게 배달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죠?
네.
근데 그런 부분들만 조금만 개선하면 괜찮지 않을까.
네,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가격도 괜찮고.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소희는 산동에서 이게, 태어나고,
네.
중국의 이런 또 전문가로서 또 통역이나 이런 거 한국말도 너무 잘하지만 영어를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음. 아, 과찬이셔요. <laughs>
오늘 영어로 대답하는데 거침이 없더라고. 그래서 너무 인상적이었고, 어땠는지 이틀 동안 저랑 같이 이렇게 인터뷰 해보고 전시회장 다니면서 느꼈던 거랑, 그리고 어떤 동향이나 어떤 뭐 이런 트렌드 이런 게 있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네네. 아, 네네. 아, 일단 앞에 두 분도 말씀 했다시피 일단 마라 맛이 몇 년 동안 계속 트렌드였잖아요.
마라, 마라. 아, 매운맛.
추세도 추세이겠지만 근데 중국인 입장에서 제가 먹었을 때는 일단 너무 흔한 맛이라 앞으로도 얼마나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우려가 있어요.
네. 아, 너무 좀 흔한 맛인 것 같아서 오래 안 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네. 네. 맛이 거의 다 비슷해요.
비슷비슷하다.
예. 점점 인기가 떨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아, 자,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음식이 나왔으니까 음식, 자, 이제 우리 훈안 요리입니다. 우리가 시킨 음식이 풍성하게 나왔으니까 너무 고생 많았어요. 우리 맛있게 먹읍시다.